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에는 더미 이만 이천 원어치나 들어가는 랜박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첫 번째로 떡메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번 신상이죠. <laughs> 분홍 장미꽃 떡메 이렇게 한 권 들어가고요. 금달꽃 떡메 한 권 들어갑니다. 전부 다 개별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구매 원하시면은 댓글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주세요. 요거는 레인보우 하트 떡메고 요거 말고 이제 한 세트 더 남았고요. 요거는 아보카도 베어 떡메, 체리러브 떡메, 이거는 그 레인보우 빙수 떡메, 분홍꽃 떡메, 양양이 별 떡메, 케이크 베어 떡메, 요렇게 떡메는 이 정도 들어갑니다. 짠! <laughs> 이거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건 들어가고요. 이번에는 인스 보여드릴게요. 아, 더미랑 섞여 있으니까 어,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첫 번째로는 인형돌 인스 한 세트, 마카롱 인스 한 세트, 유니콘 공주 한 세트, 이거는 신상이죠. 여름소다 한 세트, 장미 인어 한 세트, 이것도 얼마 없어요. 요거는 그 우주공주 한 세트, 기모, 벚꽃 기모노 두 세트, 살기님 도안 되게 귀엽죠? <laughs> 패스트푸드 인스 두 세트, 양양이 별 다꾸 한 세트, 울라울라 프렌즈 한 세트, 선플라워 얘도 신상입니다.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제 도무송 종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지류주의, 요거는 판매기 분들이나 아니면 택배를 보내시는 분들한테 정말 유용한데요. 되게 색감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요거 두 세트, 에어팟 베어 한 세트, 이제 요것도 얼마 없어요. 동화 속 공주 다꾸 특전 도무송이고요. 세트 들어가고, 이거 요거는 그 알파카 도무송 한 세트, 딸기우유 도무송 한 세트, 이거는 체리 도무송 한 세트, 허니베어 한 세트, 풍선베어 한 세트, 팬케이크 베어 한 세트, 아, 요게 팬케이크다. 팬케이크 베어 한 세트고요. 요거는 딸기 조각 케이크예요. <laughs> 딸기 조각 케이크 베어 한 세트, 햄치 버그짠 한 세트, 그리고 요거 마지막으로 알로하 라벨지 한 세트인데요. 총 이렇게 들어가고 봉투에 넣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우체국 이 호 박스에 각각 넣었고요. 여기 쿠폰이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있는 톡으로 연락주세요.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모두 안녕!